원래 왜 쌤이야?
아,
누가 지금 빡대가리.
강의에서 배웠어.
맞아.
저 진짜 재밌었어.
야, 빡대가리.
조용해.
오래 걸렸어.
일단 대응과 함수의 차이를 좀 알고 갑시다. 여러분 책 조용 좀 하라고. 52쪽 펴. 오케이? 자, 일단 첫 번째 대응이라는 건 다 부러졌네.
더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앞에 가. 뒤져봐.
근데 기영이 왜 안 와요?
기영이가 뭐야?
가요.
기영아야? 기영이라고? 1, 2, 3 A, B, C가 있어. 뭐 이렇게도 대응되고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가고 뭐 이렇게 그냥 무조건 규칙이 없어. 그냥 무조건 아무렇게나 막 연결한 걸 우리 대응이라고 하는 거야. 알겠지? 뭐 다 대 1이 되든 1대 다가 되든 1대 1이 되든 상관이 없어. 그냥 마음대로 그냥 일단 연결한 걸 다 대응이라고 하는 거야. 오케이? 그 중에서 대응들 중에서 함수라는 게 있어. 우리 집합을 배웠잖아, 얘들아. 집합에 벤 다이어그램 배웠어, 안 배웠어? 그럼 이거 이해할 수 있을 거야, 이제. 대응 안에 뭐가 있다? 함수라는 게 있어. 그러니까 막 연결한 것들이 대응인 건데 그 대응들 중에 조금 더 명확한 기준을 정해놓고 함수라는 걸 정의를 했어. 그 함수는 두 가지 단어를 만족해야 돼. 막 설명이 되게 책들이 복잡하게 되어 있으니까 너희들이 잘 안 외워져. 단어 두 개만 기억하자. 자, 존재성 따라해봐.
존재성.
존재해야 돼. 함수값이 존재해야 하며.
유일성.
어떻게 알았어?
했잖아요.
근데 복습처럼 했어요.
아, 우리 함수 조금 하다가 끝났구나.
네.
얼마나 설명했지?
저 모르겠어요.
그 정의역은 공역 다
취역 네, 취역까지 다 했어요.
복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만 더 설명하면서 갈게. 그러면 존재성과 유일성 단어 두 개를 반드시 만족해야 돼. 그럼 자, 예를 들어서 첫 번째, 얘가 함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자. 1, 2, 3이 있고 A, B, C가 있는데 이렇게 연결했대. 함수 돼, 안 돼?
돼요.
안 되잖아.
돼요?
3의 함수값이 있어, 없어?
아, 없군요.
존재성에 위배가 되는 거지, 그지?
네.
이해돼요, 안 돼요?
돼요.
함수가 아닌 거야, 얘는. 이해되셨나요?
네.
두 번째, 1, 2, 3, A, B, C가 있어. 1이 A로 가고 1이 B로 가고 2가 C로 가고 3이 C로 갔대.
안 돼요.
함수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얘도 함수가 안 돼요. 그 이유는요?
유일성.
유일성에 위배돼. 왜? 1이 유일하게 가야 되는데 몇 개로 가고 있어? 두 개로 가기 때문이야. 그치?
네.
유일성에 위배가 되고 있다. 이해되니?
네.
세 번째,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. 유일성에 위배된다라고 하니까, 자, 이거 함수 될까 안 될까?
돼요.
이건 함수가 되는 거야. 다 A를 갔다고 해서 A 기준으로 유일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유일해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왼쪽에 있는